자, 이구산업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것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제가 이제 이구산업 영상을 올리는 마지막 날이 될 거예요. 어, 왜냐하면은 이제 구리값에 대한 폭등 때문에 얘가 주목을 받았죠. 이제 이구산업이 이제 이 구리 관련 제품을 이제 생산하는 비철 금속 전문 업체다 보니까 이제 그런데 문제는 이제 구리 가격이 상승한다 하더라도 이구산업이 실제로 매출에 도움이 되는 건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이전에 배터리 관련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차 전지 이슈로 해서 올랐긴 했지만은 이차 전지가 살아나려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제 얘가 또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려면은 이제 새로운 게 나와야 되는데 좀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육천오백 원이 깨지게 되면은 이제 이구산업을 버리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야 되는 이제 그런 시기가 왔어요. 지금 이게 구리 가격이 높은 건 사실이지만은 여기서 또 추가적인 이슈가 나서 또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구리 얘기가 싹 사라졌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 요런 종목에서 다른 종목으로 탈바꿈, 좀 손바뀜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딱 시기상에 딱 놓여있기 때문에 일단 육천오백 원 깨지면은 어, 다시 손절하시고 아마 여기까지 다시 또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이 이구산업이 이제 여기서 반등을 하게 되면은 길게 보지도 마시고 이제 한 칠천육백 원 정도 여기까지 한번 보세요. 너무 길게 보지 마시고 보통 요런 패턴 가면은 쌍봉 이루는 게 경우가 많은데 지금 어, 올랐으면 진작에 올랐어야 돼요. 진작에 올랐어야 되는데 어, 좀 그게 힘들지 않을까. 아무튼 지금 이번에 엘지엔솔과 테슬라가 뭐, 어, 이제 육조치의 계약을 체결하고 등등 이런 얘기도 나왔는데 어, 문제는 이제 이차전지로 돌아가려면은 시간이 다른 것부터 오르고 얘가 올라가기 때문에 어, 그런 경우로 생각하면은 조금 이제 시간상 우리 기회비용이라고 하죠. 돈을 쉴 새 없이 굴려서 계속 수익을 쌓아야 돼요. 근데 너무 한 종목에 오랫동안 묶여 있어 버리면은 이 돈을 굴릴 시간이 많이 사라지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저는 여기서는 딱 요 박스권 요거만 보고 딱 어느 정도 수익 먹고 나오라고 추천을 드린 거예요. 다른 종목은 어, 제가 뒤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어, 여러분들이 다른 종목 갈아탈 그런 종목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어, 그런 건 나중에 뒤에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일단 이구산업 같은 경우는 이제 기관들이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옵니다. 지금 대부분 다 팔았어요. 어, 근데 보세요. 이 팔았는데도 지금 가격을 어, 이제 유지시킨다는 거는 덜 팔았다는 거야, 아직. 가격이 확 내려오면서 다 팔아버리면은 이거 완전 하한가 찍겠죠. 그래서 얘들도 야금야금 야금야금 팔기 때문에 어 이제 기관들의 물량이 다 빠진 상태에서도 주가가 유지된다는 거는 어 이제 시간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곧 빠진다는 그런 걸 암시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뭔지 아시겠죠? 아무튼 지금 구리가 뭐 좋긴 좋고 전력 설비가 좋긴 좋지만은 일단 기대감으로 한껏 올렸고 그냥 세력이 달라붙은 종목이에요. 이거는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돼요.
결국 이제 기대감이라는 게 중요한데 얘들이 이 구리만으로 돈을 벌긴 사실 힘든 종목이에요. 사실 그리고 얘들이 구리는 다루고 있지만은 이제 이 배터리 제조 쪽에 또 이제 얘들이 납품을 전장작 제품을 납품을 하다 보니까 배터리용 단자랑, 그래서 이제 구리 값으로 인해 가지고 얘들이 수혜를 바, 실제로 받는 종목은 아니라는 거를 어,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래 끌고 가지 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결국 보세요. 부각받고 박살나잖아요. 쌍봉이 이루면 좋겠지만은 안 낼 확률이 이번에 높기 때문에 지금 전선 테마 다 빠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아마 시간 지나면 다시 오르겠지만은 지금 당장은 어, 한계가 있다. 그래서 목표가를 높게 잡지 말고 육천, 칠천육백 원까지만 잡으시고 육천오백 원까지면은 어, 손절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그래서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종목 관련 이제 이런 거 선별해야 돼요. 우리가 어떤 종목을 살지 빨리빨리 골라야 되는데 이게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한 거예요. 자, 그거를 제가 지금부터 해결해 드릴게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어, 금융공학과 에이아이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그리고 피씨 프로그램 어, 완성이 되었고 한 달여 이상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것을 왜 소개하냐, 어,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 주시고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고 하는데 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어, 제가 뭐 다 해드려야겠죠 뭐라도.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리니까 미리 비용 걱정 이런 거는 안 하셔도 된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 프로그램 이름이 주식 닥터예요. 어플 이름도 주식 닥터, 동일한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자, 모바일 버전 메인 화면과 피씨 화면, 자, 두 개가 보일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랐는지 한눈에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어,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알람까지 옵니다. 피씨 버전은 가장 많이 쓰는 탭을 이렇게 올려놨고, 뒤에 제가 다시 한번 더 어, 보여드릴 겁니다. 자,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해요. 뭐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어플 다운받는 플레이스토어 다들 아실 거예요. 우리 앱 다운받는 거 있잖아요. 어, 이제 플레이스토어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고, 다들 앱 설치 한번 해보셨죠? 다들 뭐 다른 거 카카오톡도 마찬가지고 다 여기서 어, 설치를 합니다. 어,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은 어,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 구하셔서 그냥 어, 이제 그거, 그 공기계에서 다운받으시던가 혹은 피씨 버전을 어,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 그냥 여기 보세요. 여기 주식닥터 그대로 검색을 하시면은 딱 이런 이제 초록색깔 바탕, 어, 아이콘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클릭하신 후에 다운을 받으셔서 여기 열기 버튼 누르시면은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어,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이에요. 어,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어, 누르면은 오른쪽 화면이 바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아이디 비밀번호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은 여기 가입하기, 어, 제가 화살표로 이렇게 쳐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이것을 누르시면 돼요. 누른 다음에 어, 여러분들 이제 아이디 비밀번호 뭐 쓰실지 어, 해서 회원가입을 하신 후에 로그인을 어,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어, 소개를 어, 해드릴 건데 어플이 지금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모닝파워도 보이고 돌격대장도 보이고 여기 두 개가 보일 겁니다. 먼저 모닝파워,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아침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십 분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 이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서 바로바로 여러분에게 알려줄 겁니다. 보면 여기 이제 뭐 흥구석유도 있고 폴라리스 등등 케이비아이 메탈 엄청 많이 올랐어요. 포착하고 이십이 점 팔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이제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줄 거예요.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셔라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자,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돌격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합니다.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브이아이 발동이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브이아이 한 번만 먹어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오죠? 지금 보시면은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뭐 칠 퍼센트, 팔 퍼센트도 있고 십오 퍼센트도 있고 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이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로 좋아요. 웬만한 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되는데 어, 아무튼 뭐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전. 오후도 나오긴 하는데 우리가 보통 주식을 하면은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거고요. 맞죠? 에이아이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그것을 알기 때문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걱정하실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아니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휴대폰 이거 다른 거 못 하는데, 맞죠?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플이 자 에이아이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포착하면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 알람으로 이렇게 매수가 다 알려줘요. 종목명의 매수가까지. 그리고 놓칠까봐 한 번 더 알려줍니다. 이렇게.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업무 보시고 직장일 하시면 업무 보시면서 볼일 보시고 뭐 주부분들 설거지하고 집안일 하시다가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은 종목을 보고 바로 매수하면 되는 거예요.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라는 말을 드리는 거죠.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어놨고, 게다가 수익률도 짱짱한 어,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어, 사용을 해보셔야겠죠. 그리고 엄청난 기능이 하나 더 있어요. 종목 상세 검색, 어, 상세 검색 기능인데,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박스에 여기 검색 키워드 입력해 주시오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검색 키워드 입력해 주세요. 요거를 클릭하면요, 이렇게 입력하라는 창이 나와요. 여기서 입력을 하면은 바로 관련 종목이 나옵니다. 그냥 요거를 클릭하면 돼요. 자, 클릭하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사진 보이면은 사진 보이시죠? 자, 실시간 수급 동향. 자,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과 기관이 얼마나 매수했는지, 어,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이제 종목 포인트 보이시죠? 여기 에이아이가 각종 보조지표, 수급 동향 한순간에 파악을 해서 이 종목이 상승 확률이 몇 퍼센트인지도 알려줍니다. 이것만 봐도 지금 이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약한지 이런 거 다 알 수 있겠죠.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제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바로 볼 수 있어요. 자, 액화천연가스, 풍력, 환율 하락도 있고 이차전지, 자, 철강도 있고 다 나오죠. 여러분들 이 녀석이 어디 테마에 어, 엮여 있는가. 그리고 세 번째 여기 사진을 보시면요, 자, 유사 테마 종목 보일 거예요. 자, 우리가 보통 이제 테마를 우리가 보통 칭할 때 일 차 테마, 자, 일 차 테마가 있고 이 차 테마, 삼 차 테마 다들 이렇게 나누죠. 일 차 테마 오르고 그 다음 이 차 테마가 오르고 그 다음 삼 차 테마가 오릅니다. 여기에 다 나와요. 유사 테마 종목들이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어떤 종목이 이렇게 있는지 다 알려줘요. 여기서 아직 오르지 않은 것들 매수하면은 그게 이 차 테마, 삼 차 테마 이런 거를 우리가 바로 종목을 쉽게 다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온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수익 내기가 한층 더 편하다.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방송 보고 종목 찾느라 또 그러다 보니까 시간 허비해서 막상 살라니까 이미 많이 오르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남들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다 라고 어, 말씀을 드립니다. 자, 모바일 버전은 이제 여기까지 좀 말씀드리고, 아무튼 뭐 간단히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가능하니까 이용을 많이 하셔서 어, 많은 수익 보시기 바라겠고, 자, 지금부터 이번에는 피씨 버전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주식닥터 피씨 버전 실행을 하면은 나오는 창들인데, 초록색 박스 보이시죠? 여기 여기 초록색 박스. 자, 여기에 버튼을 누르면은 딱 창이 다 떠요, 이렇게. 그래서 하나하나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이제 급등주 포착 화면이에요. 아까 우리 모바일 버전에서 보다시피 막 불기둥, 모닝파워, 수급대장, 도육대장 어, 이렇게 해서 지금 하루 만에 수익률이 이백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지금 날짜가 이제 십 일 동안 나온 데이터를 보니까 천삼백육십 퍼센트가 나왔다. 그렇죠? 그리고 보시면은 뭐 불기둥, 모닝파워, 수급대장, 돌격대장. 지금 이 모아보기 클릭해 놓으면은 이제 요 네 개가 한 번에 다 여기 나와요. 그런데 요것만 따로따로 클-, 클릭하면은 거기에 대한 것만 나온다. 보통 모아보기를 누른 상태에서 많이 보죠. 순서대로 시간별로 위로 하나 둘 셋 뜨니까 가장 위에가 최신이에요, 여러분들. 아무튼 이제 뭐 한 번 더 제가 상세하게, 어, 보여드릴 거고, 아까 이제 뭐 어플에서 다룬 거 기억나시죠? 자, 불기둥, 그 다음에 모닝파워. 불기둥은 이제 여기 장중 시세와 거래량이 불기둥처럼 상승하는, 어, 이런 시발점에서 포착하는 건데, 어, 좀 여기 설명 다 적혀 있어요. 테마가 주도하는 시장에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발휘하는, 어, 그런 녀석이에요, 불기둥은. 자, 그리고 모닝파워. 장 시작 후 추가적으로, 어, 강력한 파워죠. 거래량이라고 뜻할게요. 강력한 거래량이 발생되는 종목을 에이아이가 바로 포착해서 강력한 수급이 지속적으로 발생되는 그런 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 장 시작하고 장 초반에 종목 포착이 이루어지고 오후에는 별로 종목이 나오지 않는 그런 툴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수급대장 그리고 돌격대장인데, 수급대장은 장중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이 에이아이가 빠르게 포착해서 바로바로 알려줘요. 보통 삼에서 십 퍼센트 수익률이 나오는데 단기적인 수익, 어, 이 그런 나는 이제 그런 종목이라 보면 되는데 단발성 수급이기 때문에 오래 들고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어, 매도하기도 더 쉽기 때문에 수익을 쌓아가기 가장 좋은, 어, 그런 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돌격대장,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상관이 없어요. 개별 종목이 상승 돌격이 가능한 그런 종목을 에이아이가 포착을 하는데 짧은 수익, 자, scalping 다들 들어보셨죠? scalping하는 종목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삼 퍼센트 내외, 많게는 칠 퍼센트 내외의 수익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어, 툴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네 가지 급등주를 실시간으로, 자, 누가 파-, 포착을 하죠? 에이아이가 포착을 해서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처럼 피씨에도, 자, 여기 우측 하단에 보면은 이렇게 편지 모양이 봉투, 편지 딱 봉투 모양이 나오거든요. 여기에, 어, 종목명, 그 다음에 진입 가격, 그리고 밑에, 어, 퍼센트, 익절가, 손절가, 퍼센트를 다 이렇게 알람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피씨 켜놔도 이게 그냥 피씨로 다른 업무 하다가 요것만 켜놔도 딱 오른쪽 밑에 알람이 온다. 바로 그냥, 어, 들어가서 매수 매도 하면 된다 <laughs> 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기능이 몇 개 있어요. 또 자, 세력 차트. 차트 기능인데 위에 보시면 세력 차트라고 나올 거예요. 이게 엄청나요.
초록색 박스에 이 세력 차트를 누르면은 바로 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왼쪽 빨간색으로 네모 쳐놓은 거 있죠. 어, 뭐 세력 매집, 뭐 이렇게 보시면은 뭐 외인 수급, 기관 수급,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 뭐 위치 판단, 심리선, 알에스아이 뭐 등등 다 나옵니다. 자, 그런데 제일 여러분들이 흔히 보지 못한 요 세력 매집 버튼 있죠. 저도 이걸 많이 봐요. 그리고 요걸 누르면은 여기 세력 매집 추정 지표 여기 보이시죠? 여기 요 화면이 나와요. 여기 박스 이 살색깔 화면이 나오고 이게 딱 추가가 돼요. 정확히 보시면은 여기 파란색과 빨간색 두 개가 보일 거예요. 파란색은 세력이 매도하고 있고 빨간색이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게 색깔이 정반대로 나와요. 이게 보시면은 반대가 아니라 일치하는데 파란색 세력들이 던지면은 바로 음봉이 나옵니다. 그리고 빨간색이 나오면은 양봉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색깔만 보고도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다, 팔고 있다, 그것만 보면은 우리가 바로 수익 내기가 엄청 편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급등 지점 포착도 차트에서 에이아이가 표시해주기 때문에 정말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아, 다음 종목이란 다음 <laughs> 이제 기능은 이제 이 종목 분석란이에요. 모바일 버전과는 다르게 이제 우리가 인터넷에서 검색하는 모든 데이터가 한눈에 다 보여요. 자, 그래서 굳이 네이버 검색 따로 하실 필요 없고 이 주식닥터 프로그램만 있으면은 종목 포착부터 차트 종목 분석, 심지어 공시 내용, 자, 공시 보기 하면 공시 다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건 누르면은 한눈에 다 볼 수 있어요. 그냥 여러분들의 투자 비서를 고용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피씨 버전은 어플, 이 앱처럼 플레이스토어 이런 것에 등록을 할 수가 없어요. 저도 어디에 올려놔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피씨 버전 같은 경우는 저에게 요청을 해주셔야지 제가 따로 보내드릴 수 있는 점을 어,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자, 상단에 어, 제가 전화번호 잠시 거 오픈해 놨거든요. 어, 피씨 버전 받으실 분들은 이제 채널 구독을 누르시고, 왜 구독을 눌러야겠죠? 어, 제 구독자들만 보내드리니까. 그래서 채널 구독 누르신 다음에 예, 구독자에게만 드린 혜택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이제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여기도 적혀 있어요. 여기다가 간단히 숫자 일, 숫자 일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답장으로 피씨 버전 파일 그리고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사용 설명서가 분명히 있겠죠. 이거 두 개 같이 제가 답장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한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최대한 어르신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이 좀 고민을 했어요. 고민의 흔적이 느껴지시려나 모르겠는데, 그래도 지금 이미 육십 대 이상의 구독자 어르신분들도 어, 사용을 하고 있고, 어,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어요. 생각보다 간편하고 한눈에 들어와서 사용하기 편하다고도 말씀들 하시고, 심지어 수익률이 생각보다 너무 좋고 하니까 어, 후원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어, 무튼 여러분들도 빨리 사용하셔서 많은 수익을 어, 보셔야 되니까 어, 빨리 여러분들 어, 어플을 다운받으시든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바일 버전은 그냥 우리 카카오톡 다운받는 거기 있잖아요. 어, 플레이스토어 거기서 주식 닥터 어, 검색해서 휴대폰에 설치하시고, 맞죠? 피씨 버전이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어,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이쪽으로 숫자 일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파일과 사용 설명서 보내드릴 테니까 저에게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겠고 모두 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